네. 사회복지에 관심이 많아요.
아, 오셨습니까? 네. 예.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본인만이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듣는 시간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뽑을까요? 지사님이 직접 뽑으시겠어요?
제가 뽑으면 편파적으로 뽑습니다. 공정하지가 않아요. 예, 호떡을 나눠야 되는데 먹을 사람이 자르면 안 돼. 예.
도지사님 30년 넘게 따라다니는 별명 알고 계시죠? 전국수석. 이 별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리고 이거 말고 다른 별명 같은 거 혹시 있으신지.
<laughs> 아, 그 별명이라기보다는 아무튼 한때 아무튼 가진 재주가, 예, 그거라서 그냥 그게 딱지가 붙어 있고 그 딱지 때문에 선입관이 많아요. 아, 굉장히 좀 괴팍한 수재여서 그냥 한번 보기만 하면 다 기억할 거 아닌가. 건디 무산 나 얼굴은 기억 못 햄신고. <laughs> 그리고 뭔가 늘 다 계산해 그냥 얘기해 주실 거다 하는데 사실은 제 성격은 훨씬 더 좀 그 열정적이고 좀 기분파 성격이 훨씬 강합니다. 잘 몰라주는 게 조금 아쉽고 억울할 때가 있는데 뭐 어차피 그 지 탓이지 뭐. 제가 알아서 해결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예. 예.
다른 별명은 없으세요?
지진이.
예? 뭐라고요? 지진이?
예.
지사님의 답변이 저를 굉장히 당황하게 만들었습니다. 제가
그러면 신해철 정도로 할까? 예.
외관적으로는 닮으셨어요. 노래는 나중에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요즘 도지사님의 이슈가 뭐냐고 물어보나요? 이슈. 네.
제 이슈? 이슈는 당나귀귀.
아, 요즘 방송에서 너무 뜨시는 것 같아요.
아니, 이미 끝났는데 잘린 거냐 그만둔 거냐.
아, 끝났습니까?
예.
아, 다른 분들은 이미 잘리셨다 그러는데 지사님 많이 가신다고 그러는 얘기 들었는 것 같아요.
아니, 막 그거 나간다고 또 문제 제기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대신 고정 출연은 원래 오래 하려고 했던 게 아니라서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오래 했고, 예. 시청률이 나오니까 너무 오래 했고 가끔씩 그냥 이벤트 출연을 아마 요청받을 것 같아요. 예. 그럼 왜냐하면 제주도 홍보하는 그런 게 나올 때는 아마 올 건데 많이 불러드려야지. 예. 광고료 안 내고 광고하는 거니까. <laughs> 최근에 배웠던 악기는 색소폰.
6개월 댕기다 포기했습니다. <laughs>
다음 콘서트 때는 좀 악기 연주도 저희들이 기대해보는 날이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조금만 시간 내면 그때 받았던 그 레슨 실력을 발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가서 딱 하는데 책 읽은 이야기, 그 다음 어디 그 보좌관이 써준 얘기하는 거 읽는 거하고 이게 생생한, 그리고 거기에 땀 냄새 나고 눈물이 서려 있는 웃음이 나는 이 생생한 이야기로 어떤 힘을 갖고 얘기하는 거하고 전혀 달라요. 딱 들으면 알거든요. 여러분들이 일선에서 느끼는 그런 것들을 저를 통해서 많이 넣어주시면 제가 그걸 가서 또 제가 가서 또 얘기할 수 있는 채널들도 있고 또 그런데 올려놓으면 마이크 잡으면 잘 하잖아요. <laughs> 그래서 저를 잘 사용해 주십시오. 그게 제 부탁이에요.
네, 감사합니다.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laughs>